안녕하세요 여러분, 최대숙녀입니다. 어, 십일월, 십일월이에요 여러분. 벌써 너무 추워져서 이 멘트를 쳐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김없이 독서의 계절이 왔고요. 저희는 또 좋은 책을 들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려고 도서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혹시 유럽 축구에서 일을 하고 있는 한국인 에이전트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새롭게 알게 되었거든요. 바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의 저자이시자 에이전트로 활동하고 계신 김나나 에이전트님이 바로 그 주인공이십니다. 어, 책 소개에 따르면 작가님은 이천십삼 년 맨체스터 시티의 아시아 축구구단 인수를 맡게 되면서 이 축구계에 발을 디디게 되셨다고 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토트넘, 맨체스터 시티, 리버풀, 에이씨 밀란, 파리 생제르맹 같이 여러분들이 듣기만 하셔도 다 아는 빅클럽들과 계속해서 일을 하고 계시고요. 이런 빅클럽들 이외에도 라리가 그리고 유이에프에이와 같은 기관과 함께 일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. 진짜 에이전트 중에 톱 중에서도 톱 에이전트님이 바로 김나나 에이전트님입니다. 이렇게 톱 에이전트님이 본인이 경험을 했던 축구 내막의 드라마틱한 스토리를 꽉꽉 눌러 담은 책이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책, 나는 런던의 에이전트 레이디라는 책입니다. 어, 제가 책을 읽기 전에 여러분들께 그래도 살짝 흥미를 돋우기 위해서 목차를 좀 몇 가지 읽어드리려고 하는데, 아마 해외 축구 팬들, 일명 해축 팬들이 정말 눈 뒤집어질 만한, 오, 나 저 책 읽어야겠다 라고 할 만한 목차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. 예를 들면 인생은 리버풀처럼, 신사의 품격이 있는 아스날. 자, 리버풀 나왔고요. 아스날도 나왔어요. 그리고 이 주제가 아마 한국인들의 마음을 울릴 겁니다. 이제는 말할 수 있다, 호날두 노쇼 사건. 어떻게 보면 정말 가까이서 이 모든 이야기를 다 직접 경험하고 보신 김나나 에이전트님만의 스토리를 이 책에 아낌없이 서술을 해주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책을 가지고 온 거고, 이 좋은 책을 저만 읽기엔 너무 아쉬워서 여러분들과 나누기 위해서 도서 이벤트를 가지고 온 건데요. 어, 이런 축구, 축구를 좋아하시는 축구 팬들뿐만 아니라 에이전트에 관심이 많거나 에이전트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라고 약간 이렇게 갈피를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이 읽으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김나나 에이전트님이 결코 쉽게 이 자리에 올라가신 것 같지 않아서 이 책을 읽으시면 반드시 도움도 되시고 굉장한 인생의 자극도 되실 거라 저는 굳게 믿습니다.
그래서 이 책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느냐, 저희 스잡알이 도서 이벤트를 위해 책을 무려 스무 권이나 준비를 했어요. 어떤 분들한테 드릴 거냐면요, 저희 스포츠잡알리오 인스타 계정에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 열 분과 바로 이 영상, 이 유튜브 영상, 유튜브 영상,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써주시는 열 분께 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게시물 댓글로 써주셔야 돼요, 여러분. 그럼 어떤 내용을 적어야 되는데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 나는 런던의 에이전트 레이디 책이 필요한 이유, 읽고 싶은 이유, 혹은 기대평을 정성스럽게 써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댓글 다 읽어보고 어, 추첨을 해서 채택을 해가지고 책 스무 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스무 권이나 준비를 했으니까요. 많은 관심과 많은 참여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기회가 된다면 저희는 또 작가님을 꼭 모셨으면 하거든요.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해요. 너무 추워진 날씨니까 밖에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전기장판 딱 틀고 침대에 딱 누워서 전기장판 틀고 이불 덮고 나는 런던의 에이전트 레이디 읽으면서 그렇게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안녕!